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살기 좋은 충주시 산척면 명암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장보현입니다. 명암마을은 법정리인 석천리의 행정마을 중 한 곳으로 산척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십육 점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법정리인 석천리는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개편 전 이름인 석문리의 석자와 합천리의 천자를 한 글자씩 따서 석천이 되었습니다. 명암마을은 본래 충주군 산척면의 지역으로 천구백오십육 년 충주읍이 충주시로 승격됨에 따라 중원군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어, 천구백팔십팔 년 우리 마을과 이웃한 원월리가 제천군 백운면에 편입이 되었고, 이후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일일 중원군이 충주시와 통합되면서 충주시 산척면 명암마을이 되었습니다. 명암마을의 북서쪽에는 청돈산, 동쪽에는 대덕산이 있어 산지가 높은 편이며 마을 앞으로 흐르는 원서천 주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동쪽으로 흐르는 제천천이 합천에서 원서천과 합류하여 서쪽으로 흘러 명암마을을 관통하나 이곳에서는 유역 평야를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천등산 자락이 깊은 계곡을 이루고 있어 주민들은 구릉지대를 중심으로 주로 밭농사를, 어, 짓고 있습니다. 명암마을은 하천을 따라 내려가면서 집들이 모여있고 험준한 산의 다리를 지나 조금 가면 마을 표지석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변 경관이 수려하고 아름다운 산세를 유지하고 있어 캠핑을 즐기려는 이들로부터 사랑도 받고 있으며, 삼탄 유원지를 지나 우리 마을을 방문하는 이들은 산 정상에서 차를 대놓고 주변 경관을 둘러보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산을 넘어 내려오면 완면한 강변에 돌밭이 있어 아름다운 경치에 빠진 이들이 사진을 찍느라 한 번 더 차량을 멈추는 마을입니다. 아, 영화 배우인 설경구 씨와 문소리 씨가 출연했던 영화 박하사탕 촬영지와 이어져 있는, 음, 충북선 철도를 만날 수 있으며, 이처럼 경치가 좋다 보니 최근 들어 명암마을에 정착하는 귀촌 귀농인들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우리 마을, 어, 가구 수는 열다섯 가구 정도 되며 남자는 십일 명, 여자는 칠 명, 모두 십팔 명의 주민들이 오손도손 살아가는 그러한 마을입니다. 우리 명암마을 주민들은 잘 사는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충주시 산척면 명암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